매치 포인트.
매치 포인트네? 뭐 옛말에 그런 말도 있죠. 야구에서도 구 회 말 투아웃부터가 시작이다. 지금이 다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? 삼 대 일. 마치 질 것만 같은 이 상황 속에서 질 것만 같군요.
뭐지?
같은 상황 속이 아니라 이젠 질 거예요. 초코티백 스튜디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잘 자라 형제야. 궁극기 준비 완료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번째다.
야호!
에이스.
A의 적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지역 시야 확보.
클럿.
와, 세이지 이 자식. 아기상, 어?
처치.
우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번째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앞쪽 정찰 중. 충격 화살.
아, 씨. 튕기지 말걸, 저 갓나 자식. <laughs> 짜증나네.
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.
아기 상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.
충격 화살.
으아호! 나 있는 거 알 텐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거했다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가지 말걸, 씨.
충격 화살이다. 끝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확보 중. 찾았어.
아! 나 다 했다.
이번엔 안 되지. 궁극기 준비 완료.
진짜 너무 아파, 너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어디 있을까? 여기 있었구나.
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
재장전 진짜 무한하겠다.
아, 개웃기네. 또 졌어?
공격팀 승리.
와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매치 포인트.
매치 포인트네? 뭐 옛말에 그런 말도 있죠. 야구에서도 구 회 말 투아웃부터가 시작이다. 지금이 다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? 삼 대 일 마치 질 것만 같은 이 상황 속에서 질 것만 같군요.
뭐지?
같은 상황 속이 아니라 이젠 질 거예요.
궁극기 준비 중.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 처치 완료. 처리했다.
뒤도는 거 안돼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 사이트 레이나?
아, 죄송합니다.
네.
구 회 말 투아웃에서는 이기가 힘들다.
수비팀 승리.
시야 확보 중.
야, 리코는 돌아오는 거야. 나이스. 아, 졸 아파요.
눈을 가려주지.
사냥 시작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수비팀 승리.